CJB 모닝와이드 목요일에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이번에는 경남 마산으로 모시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마산의 특산물인데요. 씹으면 톡 터지고 <laughs> 특별한 식감을 가지고 있는 오늘 미더덕 만나볼까 합니다.
톡! 음, 맛있죠? 네, 이 마산에 가면은 미더덕 마을이 있다고 하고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오월이 되면 미더덕 축제도 열린다고 합니다.
음, 오, 그렇군요.
네, 그래서 좀 미리 만나보려고 하는데요.
네. 네.
마산의 미더덕입니다.
계절의 시작 봄이 오면 산과 바다, 들에는 맛있는 먹거리가 풍성해집니다. 그 가운데 마산 진동에는 입안에서 톡톡 터지며 봄의 향긋함을 뽐내는 먹거리가 있는데요. 맛따라 길따라 오늘은 진동으로 떠나봅니다. 오늘의 음식을 맛보기 위해 찾은 곳 마산인데요. 계절의 변화를 가장 빨리 알 수 있는 곳이자 싱싱한 수산물을 만나볼 수 있는 마산 어시장을 찾았습니다. 두 사람 반가워요.
오늘은 마산에 와 있습니다.
마산 하면 제가 떠오른 게 있어요.
음,
마산은 물 좋은 곳 아닙니까?
음, 그렇죠. 어, 어, 그렇죠.
물이 좋잖아요.
오늘의 맛있는 음식 키워드 세 개. 첫 번째 키워드.
예.
사, 오월이면 가장 맛있는 해산물 중에 하나. 두 번째, 바다의 향을 품고 있어서 다양한 음식에 에, 활용되는 식재료. 날로 먹고, 찜으로 해 먹고, 국으로 끓여 먹고, 젓갈 담아 먹고, 비벼서도 먹는 음식입니다.
스톱. 미더덕.
띵똥땡.
미더덕은 대부분의 바다에 분포하고 있지만 보현마을 인근이 수온과 수심, 유속은 물론 먹이도 풍부해 국내 생산량의 칠십 퍼센트가 이곳에서 생산된다고 합니다.
선생님, 이게 미더덕이라고요?
여기 미더덕이고, 네. 여기 오만둥이.
오만둥이고.
네.
예. 여기 다 미더덕가라, 미더덕가. 자산어보에서는 이게 좀 닮았다 해가지고 엄충이라 했어요. 엄충.
센 걸로 먹어도 됩니까?
다, 다, 예, 예, 삼키도, 예, 회로, 지금 회로 드시는 거예요.
되는 겁니까?
지금이 제철이라서 진짜 좋아요.
그렇죠. 예, 예, 예.
맛이 멍게하고 비슷한데요.
네, 멍게 향이 조금 난다고 사람들이 좋아하세요.
그러면은 우리 미더덕 딱 봤을 때 이게 좋다 나쁘다, 상품 좋다 나쁘다 뭘로 구별합니까?
네. 아, 선명도는 신선도가 이렇게 안 터진 거, 그리고 어, 어,
예.
탱글탱글한 거.
탱글탱글한 거, 그리고 어, 사장 잘하시네.
예.
이렇게 딱 보시면 돼요.
우리 미더덕하고 오만둥이, 그러니까 참 미더덕, 개미더덕 있는데 어떻게 차이점이 있습니까?
네, 네. 아, 차이점은 오만둥이는 겨울에 나오는 거 들어갈 철이고 지금은 제철에 미더덕이 나오는 철이라서 예.
그렇지. 응, 응. 사월. 예.
그러니까 요건 이제 조금 들어갈 철이니까 지금 제철에는 미더덕이 되게 맛있어요.
그래?
이게 어떻게 차이가 납니까?
그러면은,
맛이.
맛은 얘가 아까 보셨죠? 멍게 맛이 조금 나고 요거는 이제 찜 같은 용으로 많이 들어가니까는.
음. 그럼 요거는 풍미가 많이 나고 요거는 식감이 좋다 이 말이네.
네. 네, 그렇죠.
그러면은 왜 마산이 미더덕이 유명합니까?
네네.
이거 특별히 좋은 게 있어요.
아, 이게 진동 고현 미더덕이거든요. 여기서만 나는 거라서 마산의 맹물을 보시면 돼요.
그래요.
네네.
어, 마산 진동에서 지금 전국의 칠십 퍼센트 생산 맞죠?
네, 맞아요. 네네. 네네.
그러면 선생님 맛 한번 보이소.
네.
어.
탱글탱글해 좋죠?
이렇게 이게 느낌이,
첫 봄을 맞이한 바다 냄새가 물심나네 향긋하면서 이 미더덕만 하는 마을이 있어요.
향긋하게 들어오죠? 네네네. 네.
음, 미더덕 마을인데 그 미더덕 마을에 가갖고 직접 우리가 한번 미더덕을 먹어봅시다.
아, 나 미더덕 마을 있다는 이야기 못 들어봤는데 진짜 있어요.
예, 있습니다.
자,
가시면 돼요.
가볼까요?
갑시다.
아, 고맙습니다. 가보십니다. 예, 예, 예.
자, 고맙습니다. 예, 음.
시원하면서도 향긋한 향이 봄을 많이도 닮은 마산 고현 미더덕을 만나봤습니다. 이번엔 최원준 시인이 말한 재미난 마을, 고현마을, 즉 미더덕 마을을 찾았는데요. 미더덕이 자라기 좋기로 유명한 이곳은 마을을 지나는 도로 이름조차 미더덕로라고 붙여졌다고 합니다.
미더덕 마을이면은 미더덕이 보여야 되는데 별로 안 보입니다. 없는데 미더덕이. 어?
짠. <laughs>
아, 이게 미더덕 아니죠, 이거는.
이 진동에서 한때는 연간 한 삼천 톤 정도를 양식해갖고 생산했습니다.
삼천 톤이야.
응. 이 미더덕 마을에서 이 생산해내는 이 미더덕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
아, 이거 둘 다 미더덕 아닌데. 아니, 아니에요. 이건 미더덕.
이거는 나중에 깝니다. 까서 우리가 아는 미더덕이 되고, 요거는 잘라요. 잘라서 우리가 아는 미더덕이 되는데,
미더덕은 순 우리말로 바다에서 나는 더덕이란 뜻의 이름인데요. 그만큼 각종 영양소가 풍부해 맛은 물론 건강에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울퉁불퉁 재미나게 생긴 미더덕은 오만둥이와 비슷하게 생겼지만 오만둥이보다 더 긴 타원형에 한쪽 끝에 자루가 달렸고 대부분 껍질을 벗겨낸 매끈한 상태로 판매된다는데요. 듣고 보니 미더덕과 오만둥이의 차이점을 잘 알겠죠?
지금 이거 뭐 닮았습니까?
제가 한번 볼까요?
예, 뭐 닮았어요?
요렇게 딱 보면은 산에서 나는 더덕, 도라, 도라지 뿌리, 칡뿌리.
그렇죠. 그렇죠. 네.
아, 같은 더덕입니까?
그래서 물 속에서 나는 더덕이라 해가지고 미더덕이에요.
네.
미자가 물을 뜻합니다. 우리 고어로.
아, 그래서 보면 미르, 미르 이런 게 뭐 강.
예. 그 미나리 뭐 이런 것들.
아, 그래요. 예. 요즘 제 쌤이 저를 의식하는지 공부 많이 하고 오시는 것 같은데. <laughs>
이 미더덕으로 다양한 음식을 만들어냅니다.
아, 그래요.
예, 그 미더덕 전문 음식점에 가가지고 예, 우리 이것저것 다양한 미더덕 음식 한번 먹어보러 갑시다.
예. 아, 갑시다. 예.
자, 예.
미더덕은 밥도둑이라 불리는 만큼 화려하게 요리하지 않고 기본 맛에 충실한 덮밥은 물론 입맛을 살려주는 새콤달콤한 무침, 그리고 부침개와 찜, 튀김, 찌개 등 다양한 요리에 쓰이는데요. 껍데기를 벗겨 새노랗고 부드러운 속살을 회로 먹어도 좋다고 합니다.
야, 미덕 냄새 확. 먼저 제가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걸 한 점 생으로, 생으로. 봄바다가 좀 입으로 들어옵니까?
톡 쏘는 맛은 없는데 향은 멍게 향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계속 씹다 보면 아주 단맛이 돌아요. 덜근한, 은근한 단맛이 도는 게, 에, 멍게보다는 호불호가 좀 에, 덜하죠.
예. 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은 안에 속살도 있지만 음. 싸고 있는 껍데기 있잖아요.
음, 오돌오돌.
이걸 저는 다 먹었는데 이걸 먹어야 됩니까? 안 먹어야 됩니까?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되고.
근데 왜 저보고는 먹어도 된다 근데 최쌤 안 드십니까?
아, 나, 나가 들면 좀 부실한 부분이 좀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무침을 젓가락으로 먹는 거는 예의가 아닙니다. 음,
좀, 좀 상쾌한 맛이죠. 봄 한철, 봄 한철 이렇게 야채하고 같이 이렇게 무침해도 입맛 돌리는데 괜찮지.
이게 지금 딱 이렇게 먹어보면 어떤 느낌이냐, 약간 물회, 물회를 꽉 짜갖고 물을 없애고 물회에 이 건더기만 남은 그런 느낌입니다. 이야,
미더덕 덮밥은요, 예, 양념을 안 합니다. 미더덕 본연에 있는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짠맛을 가지고 비벼 먹는 거거든요. 약간 숙성시켜 가지고. 그래서 다른 양념장이 필요 없는 게 또 이 우리 미더덕 비빔밥, 미더덕 덮밥입니다.
그래서 미더덕이 밥도둑이라 불리는군요.
음.
미더덕 이렇게 덮밥을 제가 오늘 이것도 처음 먹어보거든요. 음. 익숙한데 어디서 먹어봤던가 했는데 딱 보니까 저겁니다. 꽃게 있죠, 꽃게. 게. 쪄서 먹고 딱지 남았는 거에 내장하고 밥하고 참기름 비비잖아요. 그 맛하고 비슷합니다.
입안 가득 바다의 깊고 시원한 향을 풍기고 씹을수록 오도독 오도독 식감의 재미가 있는 오늘의 음식. 음식에 바다의 맛을 입혀주는 천연 조미료 미더덕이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예.
삼행시로 하겠습니다.
어, 어.
미더덕.
어, 어. 미,
미인처럼 예쁘진 않지만 더욱더 생각나는
더, 오, 덕.
덕스러운 미더덕.
아, 오,
부끄럽습니다. 오늘 시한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알 한알 모두 바다를 품었네. 제 몸 속으로 푸른 물결 출렁이고 흰 파도 철석이네.
한알 한알 모두 바다를 품었네. 제 몸속으로 푸른 물결 출렁이고 흰 파도 철석이네. 바다의 더덕, 바다의 꽃. 맛과 영양으로 가득 차오른 미더덕이었습니다.